그리고 되고요. 방송 되죠.
녹화를.
그리고 저기 화면에 좀 있으면 뜰 거거든요. 뜨는 것까지 봐야 돼요.
응? 뭐가 떠요?
네, 됐죠.
아, 이렇게 떴다 이렇게.
네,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계속 킨 겁니다. 그래서 중간중간에 화면을 저희가 이 막 이렇게 바꿔 놓잖아요.
음,
뭐 주영팀, 중현팀 이럴 때 가 가지고 후다닥 점수 바꿔 놓고 이제 와 가지고 이제 미리 해 놓든가. 그리고 이제 장면에서 진영이 약간 서로 바뀌니까 바뀔 때도 이제 서로 이름 바꿔주고 요것도 그냥 이름 이거 뭐죠?
예.
티어 정보도 바꿔주고 뭐 그런 게 쪼끔 손이 많이 갈 같다 정도? 제 생각에는.
아, 뭐 후다닥 바꿔야 된다는 게 이걸 말하시는 거였구만. 경기가 끝!
네네. 그래서 저 게임 끝나고 5분 정도 쉬는 시간 있잖아요.
막 이렇게 되는 게. 그죠?
그때 이제 게임 종료 후 요거 틀어 놓고
후다닥 바꿔야 돼.
그죠. 그때 이제 후다닥 바꾸는 거죠.
아, 근데 뭐 이게 무슨 방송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 천천히 막, 응, 그 뭐야. 너무 시간 쫓기지 않아도 되니까.
네네. 뭐 이게 밴 픽도 되고 막 그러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길 거예요.
음.
한 게임 들어가기 전까지만 저희가 세팅해 놓으면 되니까 한 10분 정도 있지 않
아, 아, 근데 방송에서는 저희가 이게 밴 픽 단계라 치면 밴 픽에 틀어놓을 거 아니에요?
네네.
틀어놓은 다음에 저희가 이거를 수정하고자 하는 건 안 되죠. 밴 픽 화면을 그 사람들한테 보이게 한 다음에 저희가 이걸 그동안에 수정하는 건 안 되죠.
그렇죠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밴 픽에서 틀어 놓고 게임 들어가잖아요.
예.
들어간 다음에 저희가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게임 화면을 틀어 놓으면 이 OBS 화면 자체, OBS 화면을 트셔도 OBS 화면이 안 나와요.
음,
그래서 탭으로 막 다른 창을 띄워도 송출은 아까 그 저장해 놨던 그 화면만 떠서 그 사이에 바꿔 놓으면 될 것 같아요.
음,
이게 조금 그렇다 싶으면 게임 종료 후처럼 다 만들어 놓으면 좀 편하긴 하겠죠. 근데 이게 방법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.
음.
송출하기 전에 미리 송출할 걸 고정시켜 놓고 바꾸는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아직 공부를 거기까지 못했어요.
여기까지만 해도 저희 수준에서 충분할 것 같아요.
그쵸.
<laughs>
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수준을 많이 높여놨다.
그쵸?
일단 그렇습니다.
야,
사운드 아무거나 트시면 디코인은 안 나가겠지만 아까 그 사운드는 요거였습니다. 디코인 안 나가겠지만 이제 유튜브 방송에는 나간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녹화를 틀어 놓으면 녹화에는 다 찍힌다.
음. 녹화를 해가지고 그거를 유튜브에 올리는 건 이미 해봤거든요, 제가.
네네. 그리고 요거 방송 설정에 실시간 스트림 종료 후 다시 보기 일부 공개해 놓으면은 이거 찍히지 않나요? 자동으로 남지 않나요? 근데 방송 상태?
어, 그렇구만. 굳이 녹화 시작 안 눌러도 되는 거야. 잠깐 방송 중단하고 그거 남나 볼게요.
네. 끈 다음에. 끈 다음에.
이거 스트림 지연 시간 아예 선택이 지금 안 돼요.
저게 방송이 지금 안 꺼져서 그래요. 방송이 꺼져 있어야 돼요.
꺼져 있어야지 되는군요.